안녕하세요. 겨리채널 겨리입니다. 제 채널에서는 주로 입질 먹방을 찍을 거고요. 오늘은 한번 교육문화관을 소개해보겠습니다. 가시다 보면요, 이 엘리베이터 찍히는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나오고요. 또 가볼게요. 그러면 또 정수기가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이런 정수기고. 자, 자 오늘은 교육문화관 한 바퀴 한번 둘러볼게요. 여기는, 여기는 제가 그 이 영상을 찍게 될 곳이에요. 그 다음에 원래는 안 찍으려고 했는데 한번 찍어봤어요. 여기 교육문화관이, 교육문화관이고요. 보이시죠? 자, 너무 가까이 해도 안 되니까 좀 더 할게요. 여기는 교육 이실이에요. 이실은 바로 뒤에 있어요. 봐봐요. 자, 아. 자, 교육 이실은 이렇게 돼 있고, 어, 저기 또 뭐가 있네요. 관, 관장실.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여기는 자유창작실이에요. 여기서는 주로 뭐 만화 같은 거 그런 거 만들어요. 어, 저희들은 오늘은 여기 끝까지만 가볼게요. 여기는 총무예요. 으이짜, 여긴 총무가고요. 지금은 아 끝났구나. 요리교실이 있었거든요. 네. 불이 꺼져 있네요. 끝났네요. 끝났나요? 일단 저희 앞으로 조금만 가시다. 가십시다. 가봅시다. 그 다음에 어, 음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컴퓨터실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우, 좀 소란스럽네요. 가자. 자, 여기는 이제 제가 영상, 이, 그 뭐지, 유튜브 영상을 연구하는 곳입니다. 쭉 볼게요. 자, 벌써 제자리까지 왔네요. 아이고. 아우, 좀 크기를 맞춰야 되겠죠? 이제 인사를 끝낼게요. 역시 참 재밌게 해야죠. 야야야야. 입변에 샀는데 되게 안 빠지네요. 근데 됐다, 빠졌다. 자, 보이시죠? 제 선글라스 한번 웃기죠? 됐어요. 그 다음에 마지막, 원래 제가 처음에 이렇게, 아, 안경 원래 이렇게 찍으려고 했었어요. 요즘 바꿔봤어요. 자, 다음 시간에.